자, 약분과 통분 네 번째 시간. 오늘은 어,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볼 거예요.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자. 이거 되게 중요한 내용입니다. 실제 문제도 많이 쓰이고요. 어, 어떻게 비교하냐 과연. 이게 지금 두 가지가 나와 있는데 일단 첫 번째 걸 알아야 돼요. 그러면 두 번째 거는 첫 번째 거 이용해서 할 수 있습니다. 이분의 일과 오분의 삼 두 개의 분수의 크기를 비교해 보자. 방법은 뭐냐면 이 네모 안에 있는 걸 보세요. 분모가 다른 두 분수는 통분하여 분모를 같게 한 다음 분자의 크기를 비교한다. 뭐 한다고? 통분해서 분자를 비교한다. 자, 우리가 말이죠. 예를 들어서 뭐 육분의 이와 육분의 오가 있다. 누가 더 크지? 얘가 더 크죠, 당연히. 그죠? 여섯 개 중에 두 개인 거하고 여섯 조각 중에 다섯 조각인 거하고 얘가 더 크지. 그래서 분모가 똑같을 때는 우리가 분자만 가지고 크기를 알 수가 있어요. 그러면 분모가 다르면 어떡하냐? 분모를 똑같이 통분하면 된다 이거예요. 그래서 이분의 일 같은 경우에 지금 어 오분의 삼하고 비교하기 위해서 지금 뭐야? 이하고 오의 최소 공배수가 십이잖아요. 그래서 이분의 일에다가 분자 분모에 오를 곱한 거예요. 그래서 십분의 오를 만든 겁니다. 그 다음에 오분의 삼 같은 경우는 분모를 십으로 만들기 위해서 또 이를 분자 분모에 곱한 거예요. 그래서 십분의 육을 만들었어. 그럼 이제 비교가 쉽잖아? 십분의 육이 당연히 더 크죠. 얘가 더 커요. 그 얘기는 뭐냐면 오분의 삼이 이분의 일보다 더 크다는 얘기야. 얘가 이분의 일이고 얘가 오분의 삼인 거니까. 그죠? 얘가 더 크니까 또 얘가 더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 있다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자, 어, 그 다음에 만약에 이게 세 개를 비교해야 될 때는 어떻게 하냐? 그때는 두 개씩 두 개씩 짝지어서 두 분수씩 차례로 통분해서 크기를 비교하면 된다. 요렇게 한번, 요렇게 한번, 그 다음에 이렇게 한번, 이렇게 세 개. 첫 번째, 두 번째, 두 번째와 세 번째, 세 번째와 첫 번째를 각각 똑같은 방법으로 통분해서 비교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보세요. 첫 번째와 두 번째 통분해 보면 어, 구분의 사가 오분의 이보다 더 크다는 걸 알 수 있죠. 사십오로 통분을 했지. 그래서 이렇게 되고, 두 번째 십오로 통분해서 비교했고, 세 번째는 구로 통분해서 비교했어요. 각각 다르게. 그럼 여기서 보면 오분의 이가 지금 구분의 사보다 작고 똑같은 오분의 이가 삼분의 이보다도 작으니까 얘는 셋 중에서 제일 작은 거죠. 셋 중에서 제일 작아. 제일 작다. 가장 작다. 이렇게 얘기하죠. 그러면 얘랑 얘 구분의 사랑 삼분의 이는 그럼 둘 중에 누가 커? 그건 여기서 비교해서 삼분의 이가 더 크다는 거를 구로 통분해서 알아냈어. 그러면 아, 얘가 제일 크고 그 다음에 얘가 중간, 얘가 제일 작다. 이렇게 알아낼 수 있다는 얘기죠. 자, 그러면은 한번 봅시다.
옆에 보면 세 개의 분수를 한꺼번에 통분해서 크기를 비교할 수도 있다 그랬어요. 어떻게 하냐? 지금 구, 오, 삼의 최소 공배수가 사십오입니다. 사십오. 그래서 그냥 사십오라에 통분해버리는 거야. 어? 두 수의 최소 공배수가 아니라 세 수의 최소 공배수라에 통분해버리는 거지. 그럼 숫자가 좀 커지죠. 숫자가 좀 커지지만 비교는 되게 쉬워요. 얘는 어, 오를 곱해서, 그죠? 얘는 음, 구를 곱해서, 얘는 얼마를 곱하겠습니까? 십오를 곱해서 사십오로 통분할 수가 있어요. 분자분모에 물론 똑같은 수를 곱해야 됩니다. 그래서 한꺼번에 이렇게 숫자 세 개를 다 통분을 해, 해버리면 비교하기가 쉽다. 얘가 제일 크고 얘가 그 다음 얘가 제일 나중이니까 일 번, 이 번, 삼 번 순으로 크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다는 거죠. 되겠죠? 자, 그 다음에 맨 위로 가보면 또 어떤 얘기가 하나 있냐면 분자가 같은 분수는 분모가 작을수록 큰 수다. 지금 우리가 분모가 같을 때는 분자가 클수록 크고 분자가 작을수록 작은 건데, 그러니까 분자끼리 비교하면 되는데, 분자가 똑같을 때는 오히려 분모가 작은 게 더 큰 겁니다. 거꾸로예요. 보세요. 이게 지금 삼분의 이하고 사분의 이하고 분자의 이가 똑같죠? 그러면 분모가 작을수록 더 큰 거예요. 왜냐면 세 개 중에 두 개인 거하고 네 개로 잘라서 두 개인 거하고 비교해보면 세 개 중에 두 개인 게 더 크다 이거지. 그죠? 그 다음에 다섯 개 중에 두 개인 거. 위에가 똑같이 두 조각이라도 잘게 잘라서 두 개인 거하고 크게 잘라서 두 개인 거하고 당연히 크게 자른 게 크니까. 그래서 분자가 똑같을 때는 굳이 통분해서 비교하지 않아도 우리가 알 수 있다는 거지. 분모가 제일 작은 게 제일 크고 제일 큰 게 제일 작다. 거꾸로. 이것도 알아두면 되게 좀 도움이 돼요. 물론 이것도 통분해서 어, 이 방법대로 비교해도 되긴 합니다. 하지만 굳이 그렇게 안 해도 우리가 분자가 똑같을 때는 분모가 작을수록 크다. 이 원칙을 기억하고 있으면 편할 것 같아요. 되겠습니까? 자, 뭐 요거는 앞에서 했던 것대로 뭐 통분을 하는 방법을 이용했다는 얘기인데 이거 뭐 굳이 신경 안 써도 됩니다. 자, 여기까지 했으면 어, 밑에 문제들 풀어보시고 선생님한테 확인받도록 합시다. 수고하셨습니다.